자, 이 문제 보겠습니다. 십이에 어쩌고저쩌고 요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k equal 일부터 n까지 A, K 이렇게 되어 있어서 에이원부터 에이엔까지 합, 즉 부분합이죠. 부분합. 부분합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뭘 구해야 되냐면은 음, 이런 식으로 더하래요. 어? 에이원, 에이쓰리, 에이포, 파이브, 에이세븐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항을, 에이엔의 일반항을 구해야 돼요. 에이엔이 어떻게 되는 녀석인지를 알아내야 돼요. 음, 알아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요, 에이엔은 어떻게 구할 건데요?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은요, n까지 에이케이, k equal 일부터 n까지의 합에서 빼기 하기를 k equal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합을 빼야 되죠. 즉, 요 자리에 n 넣고 엔 마이너스 일 넣고 빼면 되는 겁니다. 다시 십이에 일 마이너스 삼, 사분의 삼의 n승에서 빼기 하기를 십이에 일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엔 마이너스 일승 이거를 뺄 거예요. 자, 어, 십이 빼기 십이, 십이, 십이는 날라가네. 십이, 십이. 어, 신군부의 쿠데타를 떠올릴 수 있죠. 더하기 십이에 사분의 삼의 엔 마이너스 일승 됐나요? 자, 그러면 와, 십이에 자, 십이 사분의 삼에 엔 마이너스 일승까지 묶어내면은 이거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렇게 될 거고요. 그죠? 어, 더하기 일 이렇게 돼서요. 여기가 사분의 일 이렇게 되고 이만큼이 사분의 일이니까 약분 그러면은 삼 곱하기 사분의 삼의 엔 마이너스 일승 이렇게 됩니다. 에이엔이 이렇게 만들어져. 자, 이거는 지금 어떻게 되어 가고 있는 거냐 하면은 이거를 굳이 이제 식으로 써주면은 어, 에이원, 에이쓰리, 에이파이브 이렇게 되니까 홀수 번째 항들의 합이죠. 자, 그러면 봐. 일 넣어주면은 삼이야. 여기가 삼. 이 넣어주면은, 아, 이 넣, 이를 넣는 게 아니고 삼을 넣어주면은, 삼을 넣어주면은 사분의 삼의 제곱이잖아요. 그러면 십육분의 구, 앞에 삼 있으니까 삼 곱하기 십육분의 구 이렇게. 오 넣어주면은, 오 넣어주면은 뭐예요?
오 넣어주면 사분의 삼의 제곱이, 아, 네 제곱이 되죠. 그죠? 즉 십육분의 구의 제곱이 됩니다. 삼 곱하기 십육분의 구의 제곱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되어갑니다. 아, 그럼 등비급수네요. 공비가 십육분의 구, 첫째 항 삼인 등비급수입니다. 일 마이너스 십육분의 구 분의 삼 이렇게 되죠. 음, 그러면 십육을 곱해 줄까요? 십육 빼기 구는 삼 곱하기 십육에서 여기가 칠, 칠분의 사십팔이 나옵니다. 됐죠?